민쌤의 한판과학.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칠판에 끝내는 개념과 민쌤의 한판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다뤄봐야 될 내용이 케플러 법칙입니다. 그래서 일단 케플러 법칙은 여러분들 정리를 어떻게 할 거냐 하면요. 자, 일단 이 케플러 법칙은 태양계 내에 행성들이 어떤 운동을 하느냐를 토탈해 가지고 한 세 가지 정도 법칙으로 정리를 해 놓은 법칙이에요. 그래서 일단 케플러 법칙은 그 케플러라는 사람이 집대성을 하긴 했지만 사실은 그 스승인 티코 브라헤라는 사람이 평생 관측한 자료를 제자에게 물려줬고, 그 제자가 그 당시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자료를 가지고 집대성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 케플러 법칙은 첫 번째가요. 타원궤도 법칙입니다. 자, 타원궤도의 법칙이다. 요거는 이제 뭘 의미하느냐면요. 태양계 내의 행성들은 태양을 한 초점으로 한 타원 궤도를 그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타원을 요렇게 하나 요렇게 그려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태양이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해서 요렇게 있습니다. 물론 요렇게 이제 쭉 연결을 해보면 절반에 해당하는 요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아갈 때 타원궤도를 얘기한다는 부분은, 요 이제 자전축은 지구는 이제 요렇게 기울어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요렇게 뭐 요렇게 얘기할 텐데, 타원궤도에서 한 가지 주의해서 보실 점은, 일단 요 놈이 태양과 가장 가까운 데 있는 곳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근일점이고요. 멀리 있는 곳은 원일점, 요렇게 표현을 할 텐데, 이제 지구에서 봤을 때는 근일점이 여름일까요, 겨울일까요? 뭐 요런 내용이 있는데요. 일단은 요렇게 기울어진 부분에서 수직하게 요 적도를 그려보시면 사람이 이제 여긴 요렇게 서 있게 되고요. 북반구에서 얘는 북반구에서 사람이 요렇게 서 있게 되죠. 그래서 태양빛이 머리 위쪽으로 떨어지는 것을 비교해 보시면, 아, 이쪽이 바로 뭐가 된다? 여름이구나 하는 거 요거 하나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타원궤도에서 반지름에 해당하는 부분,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 보통 뭐 요거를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얘기할 때 뭐 여기, 여기, 여기 요렇게 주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 요렇게 있다면, 보통은 여기서 이 부분하고, 그러니까 태양까지 있는 이 부분을 뭐 가지고 얘기를 하기가 쉬운데 그게 아니고요. 여기 이 연결했을 때 이렇게 절반으로 나누면 이 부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에 나오는 요게 우리가 말하는 장반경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멀리 있는 점을 연결해서 그걸 절반으로 나눴을 때 이 부분이 우리가 말하는 장반경이다 하는 거. 요거를 여러분들이 쓰고 장반경을 우리가 문제에서 많이 사용을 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쪽은 단반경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타원궤도 법칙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면적속도 일정의 법칙이다. 면적속도 일정의 법칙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는데요. 이 부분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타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보시면은요. 태양이 이쪽 편에 있고 여기 지구가 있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텐데요. 면적속도 일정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지금 여기 태양을 한 초점으로 했을 때 쭉 연결한 어느 부분, 이게 이제 동경이라는 부분이고 요렇게 쭉 연결을 했을 때 이 선분이 그리는 면적 요거 있죠. 그러니까 같은 시간에 여기서 돌아와서 그리는 요 면적하고 그 다음에 멀리서 요렇게 조금 돌아가는 이 부분의 면적, 이거를 비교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쪽 면적이 S1이고 이쪽 면적이 뭐가 된다? S2라고 했을 때 이 두 면적이 같은 시간에 그리는 그 면적이 서로 어떻더라? 같더라라는 것을 우리는 면적 속도 일정의 법칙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증명이라기보다는요, 뭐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보시면, 자, 여기에 반경이 R1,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요거 반경이 이제 R2고 이쪽의 속력을 어떻게 V2라고 본다면, 여러분들 그 운동량이 보존이 되는데 원운동에서 보존되는 거는 각운동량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각운동량 보존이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요. 자, 각운동량 보존 이렇게 되는데, 각운동량 보존의 식이 운동량은 MV거든요. 근데 각운동량 들어가면 거기다 이제 반지름을 곱하게 돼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요놈의 질량이 M이다 그러면 여기서의 각운동량은 얼마가 될 거냐라고 해서 적어 보시면 M, 그 다음에 MV잖아요. MV1인데 거기다 반지름 R1을 곱하시고요. 여기는 뭐죠? MV2인데 반지름 R2를 곱하시게 되는데 이게 보존이 되니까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M 같으니까 날리면 R1 V1 곱한 값이 R2 V2 곱한 값과 같다 이렇게 되잖아요. 다시 말해서 요 길이 반지름 R이 얘가 작으면 요놈 어떻다? 일정값이니까 얘는 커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빨리 돌아줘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 여기는 반대로 느리게 간다. 이제 이런 내용이 면적속도 일정의 법칙에 있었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우리가 이제 조화의 법칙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거거든요. 자, 조화의 법칙은 뭐냐면 한마디로 정의를 하시면 공전 주기의 제곱은 비례상수 K와 공전궤도 반지름 세제곱에 비례한다. T제곱은 KR 3승이다 해서 이렇게 조화의 법칙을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조화의 법칙인 경우는 뭐 이제 선생님이 굳이 이제 설명을 조금 해드린다면 공전 주기의 제곱하고 그 다음에 이 반지름 R하고 관계인데, 사실상 그 이제 그 스승이 이 평생 동안 관측했던 그 자료를 가지고 이 집대성할 때 케플러라는 사람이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수식을 가지고 이렇게 해봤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주기하고 반지름하고 이렇게 관계를 상관관계를 맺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조사를 해보다가 요놈 공전 주기의 제곱과 이 장반경의 세제곱이 되었을 때 이 관측한 여러 가지의 그 자료들, 지금까지 수, 금, 지, 화, 목, 토, 천해가 전부 한 직선 위에 올라오더라라는 것을 찾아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수, 금, 지, 화, 목, 토, 천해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걸 보고 있으면 참 굉장히 뭐죠? 여러 가지 과학자들이 이 연구를 많이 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 만유인력 법칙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연결시켜서 선생님이 한 번 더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될 때는 이제 만유인력의 법칙입니다. 자, 만유인력의 법칙은요, 앞에 했는 강도 있는데 여러분들 뭐 연결해서 보시겠지만 일단 여기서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면요. 자, large M이라는 질량을 가진 놈과 그 다음에 뭐죠? small m이라는 질량을 가진 이 질량 중심 사이, 두 지점 사이의 거리를 뭐라고요? R이라고 했을 때, 이때 만유인력 법칙은 어떻게 될 거냐? 자, 이 둘 사이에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존재를 할 텐데요. 이 힘은 요게 같고 거리 같고 질량이 M, small m이 클 때도 커지더라. 그 다음에 F, 비례. 자, 요거 둘이 같고 요게 커지니까 커지더라. 그 다음에 F는 비례 뭐죠? 거리 제곱에는 반비례하더라 라는 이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수치상으로 이제 이 식을 끄집어낸 거죠. 그래서 F는 어떻게 비례한다? 뭐 R, 오른쪽 R 제곱 small m large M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비례 상수를 하나 집어넣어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시면 F는 G R 제곱분의 small m large M이다 해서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한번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 거리가 두 배가 됐을 때 당기는 힘 얼마가 되느냐, 뭐 이런 형태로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이꼴은 뭐죠? 중력이다라고 보시면 요거 이꼴 만유인력이 이제 중력이다라고 보시면 G에 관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G는 뭐죠? MM 약분되니까 R 제곱분의 GM 이렇게 되고요.
물론 이제 이때 요 M에 해당하는 부분이 rho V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부피, 구의 부피니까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을 넣어가지고 문제에서 또 확대 해석할 수도 있고, 그럼 이 거리가 2배가 됐을 때 얼마가 되느냐, 제곱이니까 4분의 1이 된다. 뭐 이런 다양한 유형의 점검들을 여기서 이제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이 만유인력 법칙하고 이제 케플러 법칙이 이렇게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면 원운동이니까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접근을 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쪽 부분이 원운동을 한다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등속 원운동에 관해서 식은 쌤이 또 한번 다른 강에서 정리를 해 드릴 건데요. 일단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억해 놓으셔야 될 거는 뭐냐면 원운동에서 구심력에 해당하는 부분은 뭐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구심력은 원운동할 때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구심력은 어떻게 정의를 한다? F는 G, M, R분의 V제곱이다 하는 거. 요거는 따로 강의 선생님이 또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왜 이 얘기를 하느냐 하면, 지금 여러분들 케플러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만유인력의 법칙을 연결해서 한번 봐놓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원운동에서 구심력. 자, 여기 정리를 하면요. 자, 원운동에서 구심력은, 자, 케플러 법칙에서 뭐하고 같습니까? 봤더니 원에서 구심력은 얘가 얘를 당기는 힘이니까 얘는 결국 뭐죠? 이게 태양으로 봤을 때 지구를 당기니까 이게 만유인력이잖아요. 결국은 뭐죠? 이 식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심력이 뭐냐면 만유인력이다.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여러분들 좀 주의 깊게 잘 봐놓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구심력에 관계된 식은 뭐죠? M, R분의 V 제곱이잖아요. 그리고 만유인력은 이놈이니까 G, R 제곱분의 small m, large M 이렇게 쓰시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 이 small m이라는 놈은 움직이는 놈 적으니까 같은 값이니까 제거를 하시고, 역시 반지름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하게 되면 이 식은 결국 어떻게 정리가 될 거냐 하면 V 제곱은 얼마죠? R분의 GM에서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끌고 들어오셔야 되는 게 뭐냐면 V는 거속시니까 T분의 S잖아요. 근데 원운동에서는 한 번 돌리면 뭐죠? 시간이 주기니까 T, S는 원주니까 얼마? 2파이 R 해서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래서 V 대신에 T분의 2파이 R을 여기에 넣고 정리를 하시면은 어떻게 될 거냐? T분의 2파이 R의 제곱이죠. R분의 GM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거 정리해서 T 제곱은 얼마죠? 4파이 제곱 R 제곱 해서 R분의 GM. 대각선 곱해서 정리를 하시게 되죠. 그럼 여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어떤 게 나오느냐 하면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여기 T 제곱 쓰시고요.
자, 여기는 뭐가? GM이 나눠지겠네요. GM분의 4파이 제곱 하고 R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문제는 요 놈이 뭐가 되나 하면 비례 상수값이니까 요걸 K로 두시면 어떻게 될까요? T제곱은 KR 3승이니까 이 놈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요렇게 요 식하고 같아지겠네요. T제곱은 KR 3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케플러하고 만유인력 법칙을 연결해 가지고 나오는 부분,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증명한다 아니면 그 서술형이나 중간중간 blank 들어가 있는 문제에서도 많이 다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여러분들 구심력에 관계된 식은 등속 원운동에서 다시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케플러하고 만유인력 법칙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민쌤의 한판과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